얘기합니다. 이방인으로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어, 위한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깊은 애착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다라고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회당을 또 지어줘 주었다라는 것은 이 사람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고 그의 말씀을 듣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유대인 장로들의 이제 청을 들으시고 이제 백부장의 집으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그 집에 이제 가까이 갔을 때 그의 친구들이 어, 예수님을 맞으면서 내 집에 들어오는 것을 이제 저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말씀으로만 얘기해 주시면 이 종이 낫겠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중에 이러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 백부장을 이제 칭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부장이 보낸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 보니까 이 병이 이제 종의 병이 이제 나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본문은 어, 유대의 장로들은 당연히 예수님께서 와서 이 백부장의 간청을 들어줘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당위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백부장은 부정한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의 집에 들어오는 것을 감당할 수 없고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조차도 감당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자격 없음을 인정하는 겸손함을 이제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충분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신분과 예수님의 권세가 어떤 것인지를 이 백부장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유대의 장로들은 자신들에게 유익을 주는 이 백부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자신들의 유익을 주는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이 일이 있은 후에 이제 그 다음 날 예수님께서 나인이라는 성읍으로 가시자 어, 제자들과 많은 무리가 함께 이제 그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성문에 이제 가까웠을 때 과부의 외동 아들이 죽어서 그를 매장하기 위해 성 밖으로 나가는 장례 행렬과 이제 마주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과부의 외동 아들은 청년이었습니다. 이제 의지할 곳 없는 사회의 약자의 과부의 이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이제 죽었는데 그것도 이제 다 키워 청년이 된 독자였죠.
아마 이 어미에게는 이 세상의 아마 전부였을 것입니다. 어, 이 아들의 죽음으로 이제 과부는 이제 세상이 무너지는 고통을 느꼈을 것이고, 이 슬픔은 아마 이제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이죠. 이제 이러한 과부의 처지를 아는지 그 성의 많은 무리가 그 과부를 위로하기 위해서 따라 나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당연히 그냥 지나치실 수 없으시죠. 우리가 겪는 고통과 슬픔을 함께 동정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는, 우리를 도움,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냥 지나치실 수 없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청년의 어미를 보시고 외아들의 잃은 그 과부의 비통한 슬픔과 이제는 천하에 의지할 곳이 없어져 버린 그 처지를 깊이 동정하셨다라고 우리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과부를 뭐라고 하시냐면 주께서 과부를 보셨다라고 하시죠. 우리의 모든 슬픔과 아픔을 보시는 주시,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은 과부에게 고정이 되신 것입니다. 장례 행렬이 아니고 그 청년이 들어있는 관이 아니고 그 과부에게 시전, 시선이 주께서 고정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보시는 주님이시죠. 이런 아픔 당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아픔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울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어, 사람들의 위로는, 이 사람들의 위로는 이 여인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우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울지 말라고 위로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에, 관에 가까이 가셔서 그 관에 손을 대시죠. 손을 대시면서 그 장례 절차를 중지시키십니다. 어, 죽은 자에게 손을 대면 그 사람도 부정하게 되는 그 율법을 예수님도, 예수님께서 이, 이곳에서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니까 청년이 살아나서 앉아서 이제 말을 한다라고 이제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산 이 아들을 이제 이 그 어미에게 주, 줍니다. 살아난 아들을 어머니에게 주는 장면은 구약의 어떤 한 장면이 떠오르게 되죠. 엘리야가 그 과부의, 아, 과부의 아이를 살아, 살려내서 아이에게 주는 장면과 겹치게 됩니다. 어, 구약의 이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로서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엘리야와 이렇게 유사한 사역을 행하신 것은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 한마디로 어, 병들어 죽게 된 백부장의 종을 일으키는 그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목격하였던 사람들이 그 어제 같이 따라왔는데 이제는 말씀 한마디로 죽어 숨, 숨이 끊어진 이 청년을 다시 살리시는 권세와 능력을 보게 되자 일순간에 이들은 무서운 공포에 휩싸이게 된 겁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였다라고 얘기하죠. 어, 당연하죠. 사람들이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을 본 적이 없는 인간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을 다 아는 인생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이 죽음 앞에 허무하다라는 것을 아는 인생이 말씀 한마디로 이 죽음이라는 벽이 순식간에 허물어지는 것을 보자 놀라움을 넘어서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인간들 가운데 임하는 것을 보게 되면 느끼는 그 두려움, 두려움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사가랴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와 마주쳤을 때 두려움, 느꼈던 그 두려움이고요. 그리고 오 장에서 중풍병자가 침상을 가지고 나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두려워했던, 예수님을 두려워했던 것과 같은 두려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서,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서 느껴지는 그 두려움이 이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 두려움을 느끼자 이들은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오늘 본문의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위대한 선지자를 우리 가운데 세우셨다라고 믿고 찬송을 하였던 것이죠. 또 이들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엘리야를 통해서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것을 아마 떠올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하는 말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칠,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돌보셨다라는 이 돌보다라는 단어는 방문하다라는 단어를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가랴의 찬송에 등장한 그 단어로 어, 하나님의 방문은 곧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셨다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방문하셨다라는 그 단어입니다. 이 과부의 청년이 이 다시 살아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방문하실 것이라는 그 구약의 기대가 지금 이곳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된 것입니다. 이 십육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제 돌보신 것이죠. 자기 백성에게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고통 중에 있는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방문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로마의 통치하에 있던 유대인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시리라는 기대가 이제 소문을 타고 오늘 십칠 절에 유대와 사방으로 이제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것처럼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의 생명의 주 되신 사실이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지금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인한 고통 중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를 방문하시면 그 사람의 모든 고통과 슬픔과 아픔이 기쁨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의 큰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분명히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기쁨의 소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부활의 신앙을 죽음을, 죽음의 공포로 인해 슬퍼하고 고통당한, 고통당하는 자, 자들에게 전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생명의 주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 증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죽음이라는 병으로 인해 오는 고통 가운데 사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함께해 주신 그 은혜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알고 계시며 보고 계시는 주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아픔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찾아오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난 이 기쁨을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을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주신 부활의 신앙을 세상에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 양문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우리 나라를 위해서, 그다음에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사랑이 우리 부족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주여 주시옵소서.